집 소식입니다. 대전 지역 영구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. 대전 둔산 일 월평동 주공아파트 전용면적은 이십육에서 오십이 제곱미터까지 총 세대수 천사백팔십오 세대로 구성된 단지이고요. 두 번째 법동 주공아파트 이십육에서 사십 제곱미터로 구성. 세 번째 중촌동 주공아파트 이 단지 이십육에서 사십 제곱미터로 구성. 총 세대수 구백사십팔 세대. 다음 낭월동 주공아파트 삼십구 제곱미터 육백이십사 세대로 구성. 다음 월평동 주공아파트 이십육에서 오십이 제곱미터까지 천삼백팔십육 세대로 구성된 단지입니다. 판암동 주공아파트 사 단지 이십육에서 오십이 제곱미터까지 대단지입니다. 총 이천사백 세대로 구성. 다음 지족동 영구임대아파트 이십일에서 이십육 제곱미터로 구성, 이백육십 세대로 구성된 단지입니다. 모집 공고는 시월 일일 날 났고요. 신청 접수기간 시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. 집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